안녕하세요. ESH 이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에프에스 듀센과 호두까기 칼 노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두 가지 노즐을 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어, 뭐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슈퍼 십, 사분의 일에서 슈퍼 십이나 호두까기 폭탄을 가지고 있다. 이런데 이런 거는 보통 전방 일 구기 때문에 전방이 안 나오거나 어, 기본 노즐로 쓰고 있고, 이제 이것보다 좀 더 전방으로 물줄기 많이 쏘는 게 필요하다. 앞으로 토사나 이물질들을 밀어내거나 좀 더 기본 노즐 중에 세게 뚫어내고 싶을 때 이런 전방으로 물줄기 많이 나오는 호두까기 칼과 듀센을 찾으시곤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 노즐 중에 어떤 걸 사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어, 가장 큰 차이점은 모양이에요. 에프에스 듀센은 계란 모양이라 매끈하게 떨어지고, 호두까기 칼은 조금 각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까칠까칠 하거든요. 이 특징으로 인해서 이 호두까기 칼은 전방에 꽉 막혀 있을 때 물리적으로도 좀 더 그 뚫고 들어가는데 영향을 줍니다. 즉, 뭐 유지류나 이런 걸로 꽉 차 있는 현장의 경우 물리적으로 쏘는 힘과 전방 사구에서 나오는 물줄기로 뚫는데 조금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반면에 에프에스 듀센은 계란 모양이기 때문에 어, 좀 곡관이나 뭐 배관이 좀 컨디션이 안 좋은 현장에서도 부드럽게 잘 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이렇게 각져 있는 부분 때문에 배관에서 걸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계란 모양을 선호를 많이들 하시는 거고요. 어, 두 번째 차이점, 첫 번째는 모양, 두 번째 전방 물줄기의 구멍 크기입니다. 둘 다 전방 사구이기 때문에 앞으로 쏘는 힘이 똑같지 않냐고들 하시는데 달라요. 얘는 물줄기 구멍이 조금 더 작게 뚫려 있고요. 얘는 물줄기 구멍을 저희가 의도적으로 좀 더 크게 뚫어 놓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차이점은 듀센은 이물질이나 토사를 앞으로 대량 밀어내기에는 유리해요. 물이 많이 나올수록 준설 작업, 밀어내거나 뒤로 끌어오는 작업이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듀센은 푸시 노즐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앞으로 어, 대래, 대용량으로 뭐 좀 이물질들을 밀어낼 때 유리하고요. 호두까기 칼은 물줄기가 비교적 날카롭게 나오기 때문에 뚫는 작업에 더 유리합니다. 물론 듀센으로 어, 슈퍼 십보다 더 잘 뚫을 수도 있어요. 얘는 전방 일 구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비교하자면은 그래도 호두까기 칼이 뚫는 거는 더 좋을 거다. 자, 세 번째 차이점은 어, 추진력입니다. 사실 이 추진력은 두 번째, 이 전방 두 번째 이유였던 전방 물줄기 구멍 크기에서 비롯되는 원인인데요. 추진력이 호두까기 칼이 더 좋습니다. 정말 이 세 번째 이유 때문에 어, 호두까기 칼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요.
추진력이 좋다 함은 여러분들이 노즐 시동을 켜고 작업을 하실 때 호스를 잡았을 때 그 느껴지는 손맛, 손맛이 호두깎이 칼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사실 국내에서 호두깎이 칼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고, 또 둘 다 써보신 분들 중에 아, 이게 훨씬 더 힘세네 하고 이거를 좋아하실 수 있어요. 어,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죠. 추진력이 좋기 때문에 어, 더 선호하실 수는 있는데요. 그 얘기는 즉 유에스비 요 에프에스 듀센은 그만큼 물을 앞으로 많이 쏘기 때문에 추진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이물질을 앞으로 많이 밀어내야 되는 현장에서 작업을 하신다, 뭐 삼십 미터 내외일 경우에, 그렇다면 듀센이 훨씬 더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손맛이라는 게 전혀 중요하지 않죠, 그런 현장은. 그런데 이제 좀 더 장거리 작업에서 뭔가 뚫어내거나 해야 된다 하시면은 호두깎이 칼이 낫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어, 뭐 둘 중에 어떤 노즐이 더 좋다라고 단정지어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려운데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아, 그리고 올해 십이월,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들어오는 호두깎이 칼은 후방이 육 구로 개편되는 것 같습니다. 요건 제가 공급사랑 다시 한번 상의를 해볼 건데요. 삼 구로 들어온 제품도 있고 육 구로 들어온 제품도 있어요. 최근에 들어오는 거 보니까. 어, 근데 저희가 그 미팅을 해보니까 물줄기 물량, 물량은 동일하고요. 삼 구나 육 구나 물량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쓰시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육 구로 받으실 수도 있으니 그 점 미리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납품 받으실 때 삼 구로 받으시게 될 수도 있고 육 구로 받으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